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신나게. 네, 인사장단 시작. 힐링장구 좋다. 바로 인사.
차렷, 백내.
반갑습니다.
예. 네, 오늘은 8번째 영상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지난주 우리 배운 거 생각나시는가 모르겠는데 한번 번호를 말해 볼까요? 자, 2번, 9번 시작. 2번, 9번, 2번, 10번, 11번, 13번, 9번, 21번, 9번, 7번, 9번까지 배웠습니다.
2번,
네, 생각나시죠?
네.
예. 자, 그러면 지난 횟수까지 배운 장단을 한번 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2, 9. 정신 바짝 차리고요. 시작. 20, 시작. 21, 시작. 13, 9죠. 자, 갑니다. 학쿵따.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학쿵따. 시작. 9. 아우, 좋아요. 자, 그 다음에 21번 장단을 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쿵, 득, 쿵, 딱, 따다. 오케이. 시. 쿵, 덕, 강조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작. 쿵, 덕, 쿵, 헤이, 쿵, 덕, 쿵. 제가 조금 전에 9번을 얘기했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21번 장단은 쿵, 덕, 쿵, 덕, 강조. 그죠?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에 7, 9번이 지난 횟수에 배웠으면 되죠. 자, 해볼까요? 7번, 9번, 시작! 헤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너무 어렵다 하시면 앞에 횟수 차례차례 보시면서 기초부터 들어갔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7번 가락이 합합이 나오죠. 합이 뭐예요? 덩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합이나 덩이나 같은 거니까 같이 탁탁 치시면 됩니다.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몇 번 장단을 배울 거냐면 8번. 몇 번?
8번.
네, 8번 장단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등 따라 등 따라 등 따라. 등은 뭐예요?
합.
그렇죠. 같이 치는 것. 등. 거기다가 다다는 따새끼를 했죠. 자, 해볼까요? 등 따라. 자, 시작.
좀 빠른 속도로 빠르게 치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다시 8번 시. 다다는 채 끝으로 아주 장구 가까이서 빠른 속도로 더블 클릭 하시고 등 빨리 딱 서시고요. 한 번 더 시. 오, 좋습니다. 한 번 더요. 시작. 이게 몇 번이라고요?
8번.
아, 예, 8번. 그런데 항상 제가 장단을 가르쳐 줄 때마다 짝지가 있었죠.
네.
예. 8번하고 짝지는 몇 번일까요?
태.
아, 아시는 분이 계시네요. <laughs> 태라고 했는데 테두리치기라는 장단이 반장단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이 테두리치기는 다음 횟수에 배우도록 하고 오늘은 반장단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는 뭐 짝지가 2번하고 뭐 하고, 그죠? 또 뭐 하고 9번하고 이렇게 2번 9번이 번갈아 가면서 짝지가 됐는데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단계, 새로운 짝지가 또 등장합니다. 일명 테두리치기. 오늘은 8번 장단만 열심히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등 따다 등 따다 등 따다 시. 다다는 조금 작게 쳐야 되겠죠. 자, 스피드와 함께 시. 한 번 더 시작. 오늘 배우는 8번 장단 음악과 함께 배틀가라는 음악이 있어요. 예, 배틀가에 맞춰서 8번하고 짝지를 오늘 안 배웠으니까 8번 하고 나서 어떻게 리듬을 타시고 또 8번 들어가고 아주 빠른 속도로 뛸 준비를 하셔야 돼요. 예. 자, 배틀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허이, 허이. 그렇지. 덩달아 입으로 뱉으시면서 허이. 시. 한 번 더. 8번. 허이. 그렇지. 허이. 허이. 아주 신나요. 한 번 더. 8번. 그렇지. 좋다. 허이. 마무리. 네. 아, 참 잘해. 오늘 몇 번 배우십니까?
8번.
8번. 아주 매력이 있으면서 빠릿하게 들어와야 여기 맛을 제대로 살릴 수 있는 장단입니다. 자, 그러면 앉아서 했으니까 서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이제 걸음마를 뗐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앉아서 하는 거를 이제 서서 도를 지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2번 차례대로 2번, 9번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허이. 2번, 10번, 시작. 허이, 쿵, 쿵. 2번, 11번, 시작. 허이. 자, 13번, 9번이죠. 학, 쿵, 따, 시, 9. 자, 21번, 9번이죠. 시작. 9. 강조. 7번, 9번이죠. 시. 허이. 자, 오늘 배운 8번이죠.
네.
뛸 준비를 하시고요. 시작. 오케이. 자, 그럼 연속으로 한번 연습해보고 노래 맞춰서 연속으로 요까지 로테이션을 돌려주시면서 노래 끝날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먼저 연속으로 준비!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네.
순서를 생각하시면서 시작! 2, 10, 흐이, 2, 11, 학공다, 9, 쿵덕, 강조, 7, 9, 흐이, 8, 끝! 뭐 또 하려고 예. <laughs> 예, 음악에 맞춰서 그러면 여기까지 8번하고 반장단 쉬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신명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우리 즐겁게 한번 해봅시다.
네.
예, 배틀가 1, 2절.
네.
하이! 하이! 그렇죠. 2, 9, 2, 10, 하이! 2, 11, 공짜, 9, 쿵덕, 7, 9, 8, 15, 2, 9, 2, 10, 하이! 2, 12, 학공다, 쿵, 쿵 더, 강조, 마무리. 하! 아주 좋아요. 허이, 허이, 2, 9, 2, 10. 그렇죠. 2, 11. 합궁타, 쿵, 쿵 더, 강조, 7, 9, 8, 쉬고, 2, 9, 2, 10. 그렇죠. 2, 11. 합궁타, 9, 쿵 더, 강조, 마무리. 예, 바로. 너무 몸이 가뿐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여기까지 또 작품을 향해서 쭉쭉 가고 있죠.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또 공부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즐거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